자, 어제 수익부터 보고 시작합시다.
네.
자, 어제 11월 15일 토요일이었고 40.52달러 해서 원화로 한 58,700원 정도.
네. 네. 음.
근데 보통 평일이 더 많이 나오는데 희한하게 토요일이 더 많이 나왔어.
아, 오른 거네. 좋다.
아니, 근데 이제 일 방문자는 금요일이 훨씬 높았거든?
네. 음. 어, 그래요?
그래서 요즘에 이게 진짜 광고 단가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어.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환율한테 물어봐야지. 별들한테 물어봐.
가르쳐줘?
오늘의 키워드는 스키장.
네. 아, 오.
자기 스키장 안 다니면서 그렇게 좋아해.
<laughs> 아, 그냥 뭔가 눈을 생각하면 좋아요.
<laughs>
저 스키 못 타도 보드는 조금, 정말 조금.
그건 탄다고 하는 게 아니고 신을 줄만 아는 거지, 그거는.
음.
자기 오늘 포스팅 뭐 했어?
저는 백다방에 새로 나온, 그냥 백다방 아니고 백베이커리라고 해서, 백다방 빵 연구소에 빵이 아주 많은데 신상이 나왔길래 신상 중에서 비교를 해서 올렸어요.
아, 백발커리. 아, 잘했어요.
네.
이게 스키장이 이제 우리는 사실 뭐 이렇게 관심이 없는데 이 시즌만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쵸, 뭐.
보드나 스키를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이제 뭐 젊은 애들이 또 이제 한번 경험 삼아 가보고 싶은 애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스키장이 슬슬 이제 개장할 때가 됐기 때문에 지금 딱 써놓으면 이제 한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 눈이 올 수도 있거든?
음, 음, 그쵸. 음,
이제 그러면 폭발적으로 이제 그냥 엄청나게 검색이, 유입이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야.
유입량이,
그래서 이제 스키장 개장일이 언젠지, 이게 가장 중요하지.
음, 그쵸.
개장일이 언젠지. 그다음에 이제 뭐 서울 근교 스키장이 어딘지. 그러니까 내가 사는 동네, 내가 사는 동네에서 가장 가까운 스키장이 어딘지, 뭐 그런 스키장, 그런 스키장, 그런 키워드가 있고, 그다음에 뭐 이제 애들도 있잖아, 집에.
음, 음, 네, 네,
그래서 가족들끼리 이제 같이 갈 만한 스키장 중엔 어디가 좋은지.
음,
그다음에 이제 내가 초보자인데 이제 초보자가 이제 가기 좋은 스키장은 어딘지.
네. 아, 저런 것도 궁금할 것 같아요. 뭔가 상급자들이랑 있으면 못 배울 것 같아서.
좀 쫄리지.
어, 많이. <laughs>
그리고 또 스키장이 또 우리 같은 사람이 관심이 없는데 이게 약간 패션에 약간 또 그들만의 이 좀 그게 있어요.
음, 리그야? <laughs> 음,
스키장이 코디가 또 이게 중요하거든. 그 스키장이 코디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자기 아까 보드 얘기했잖아. 이제 보드가 요즘에는 또 렌탈도 나와.
네.
정수기 렌탈처럼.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렌탈.
음,
왜냐면 이제 보드도 좀 유행을 타거든, 디자인이. 그래서 이제 좀 뭐 이거를 돈 주고 사긴 아까우니까 렌탈을 해가지고 이제 쓰는데, 그래, 그 시즌에 막, 내년에 또 트렌드가 바뀌니까.
아, 그, 한겨울, 그 시즌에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는 거랑 렌탈하는 거랑 뭐가 이익인지, 뭐 이런 거 비교하는 것도 있고, 당연히 뭐 돈만 봐서는 이제 사는 게 안 돼.
음, 그쵸. 근데 이제 패션에 민감한 사람들은 렌탈할 확률이 높겠네요.
그치, 그치. 많이 타는 사람은 그럴 수 있지.
음,
그 다음에 이제 보드를 이제 사고 싶어도 이게 가격이 꽤 되거든.
음, 그쵸.
그래서 이제 뭐 할인 정보 같은 것도 이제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사이즈가 이게 운동화 사이즈랑 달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사이즈 이거 선택하는 방법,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차가 없는 사람이 있다고.
음.
차가 없으면 이제 대중교통 타고 스키장을 가야 되는데, 대중교통을 타고 갈 수 있는 스키장 중에는 어디가 좀 편한지.
아, 네. 본인 집 사는 데서.
그지, 그치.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스키장을 당일치기로도 가지만, 뭐 1박 2일이나 2박 3일로 갈 수도 있어.
음. 그런 경우가 더 높겠죠.
그치, 그치.
밤에 좀 많이 타니까 또.
그래서 내가 가는 스키장, 막 예를 들어서 내가 A 스키장을 간다.
음,
그럼 그 A 스키장 근처에 이제 숙소가 괜찮은 데가 어디가 있는지, 뭐 펜션이나 뭐 호텔이 있는지, 뭐 그런 거.
음, 음, 음,
그다음에 내가 가는 스키장 근처에 맛집은 있는지, 그런 거.
음.
그다음에 이제 당연히 맛집 나오면 되게 좋아하네.
맞지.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스키장을 갔으면 이제 뭐 비용이 궁금할 거 아니야?
네.
거기 뭐 렌탈 비용은 얼마고, 스키장 이용 뭐 비용은 얼마고, 그리고 이제 스키장에 좀 부상이 많아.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게 스키장 갈 때 일일 보험을 또 들어놓고 갈 수가 있거든.
많아요. 생각보다 사고가 많아. 오, 몰랐어요, 저도.
일일 보험 같은 게 있어. 그래서 이제 일일 보험이 필요한가?
오,
이게 뭐 보험 가입은 뭐 얼마나 할까?
음.
어,
신기하다. 여행 1일, 뭐, 1박 며칠 보험처럼?
그치, 그치. 다 이런 거 있지.
아,
어.
좋은 정보네.
아, 좋은 정보지. 그리고 이제 스키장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시즌권으로 많이 다니거든.
<laughs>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시즌권 이제 스키장마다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비교 같은 거.
음.
뭐 이런 키워드 써주면 좋다.
아, 이 스키장에 대한 키워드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내가 스키를 안 좋아해서 그렇지 아마 스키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생각을 하실 거야.
음,
오늘 영상 여기까지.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